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왕사성의 기수급고독원에서 38,000인의 대비구와 보살들과 함께 계시었다. 정종분 보은인년. 그때 세존께서는 대중을 거느리고 남방으로 가시다가 한 무더기의 뼈를 보시고는 오체투지에 예배를 올리셨다. 이에 아난과 대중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여래는 삼계의 큰 스승이요 사생의 자비로운 어버이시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공경하고 귀의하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이름 모를 뼈무더기에 친히 절을 하시옵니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비록 나의 으뜸가는 제자 중 한 사람이요 출가한 지도 오래되었지만 아직 아는 것이 넓지 못하구나. 이 한 무더기의 마른 뼈가 어쩌면 내 전생의 조상이거나 여러 대에 걸친 부모의 뼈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예배한 것이니라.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이 한 무더기의 마른 뼈를 둘로 나눠 보아라. 만일 남자의 뼈라면 희고 무거울 것이며 여자의 뼈라면 검고 가벼울 것이니라. 아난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남자가 세상에 살아있을 때는 큰 옷을 입고 띠를 두르고 신을 신고 모자를 쓰고 다니기에 남자인 줄 아오며 여인은 붉은 주사와 연지를 곱게 바르고 좋은 향으로 치장하고 다님으로 여자인 줄 알게 되옵니다. 그러나 죽은 다음에 백골은 남녀가 마찬가지온데 어떻게 제자로 하여금 그것을 알아보라고 하시옵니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만일 남자라면 세상에 있을 때 절에 가서 법문도 듣고 경도 외우고 삼복계 예배하고 염불도 하였을 것이므로 그 뼈는 희고 무거우니라. 그러나 여자는 세상에 있을 때 정과 본능을 좇아 자녀를 낳고 기르나니 한번 아기를 낳을 때 서말 서 되나 되는 엉긴 피를 흘리고 여덟 섬 너말이나 되는 모유를 먹이게 되기 때문에 뼈가 검고 가볍느니라. 이 말씀을 듣고 아난은 가슴을 도려내는 듯한 아픔을 느껴 슬피 울면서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어떻게 하여야 어머니의 큰 은덕을 보답할 수 있나이까? 역진은해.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이르셨다. 잘 듣고 잘 들을지니라. 내 이제 너를 위해 분별하여 해설하리라. 어머니는 아기를 잉태하여 10달 동안 무엇으로도 형용할 수 없는 고통을 받느니라. 잉태한 첫 달의 태아는 마치 풀잎 위에 이슬이 아침에 잠시 있을 뿐 저녁까지도 보존되지 못하는 것과 같이 이른 새벽에는 피가 모여들었다가 낮이 되면 흩어지느니라. 잉태한 지 두 달째의 태아는 우유를 끊었을 때 엉킨 것처럼 되느니라. 잉태한 지 석 달째의 태아는 마치 엉긴 피와 같느니라. 잉태한 지 넉 달이 되면 차츰 사람의 모양을 이루느니라. 잉태한 지 5달이 되면 어머니 뱃속에서 아기의 오포가 생기나니 오포는 머리와 두 팔꿈치와 두 무릎을 합친 5부분이니라. 잉태한 지 6달이 되면 어머니 뱃속에서 아기의 6가지 정기가 열리나니 6가지 정기란 눈, 귀, 코, 입, 혀, 뜻을 이르나니라. 잉태한 지 7달이 되면 태아는 어머니 뱃속에서 360뼈마디와 84,000 모공이 생기느니라. 잉태한 지 8달이 되면 뜻과 지혜가 생기고 9 구멍이 커지느니라.
잉태한 지 9달이면 아기가 어머니 뱃속에서 무엇인가를 먹기 시작하되 복숭아, 배, 마늘, 오곡을 직접 먹지 않느니라. 어머니의 심장 등 오장은 아래로 향하고 대장 등 육부는 위로 향하여 있는데 그 사이에 한 산이 있고 이 산은 세 가지 이름으로 불리나니 첫째는 수미산이요, 둘째는 업산이며 셋째는 혈산이니라. 이 산이 한 번씩 무너져 내리면 한 줄기의 엉긴 피가 되어 태아의 입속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느니라. 잉태한 지 10달이 되면 비로소 태어나느니라. 만일 효순한 자식이면 주먹을 모아 합장하고 나와서 어머니 몸을 상하지 않게 하느니라. 그러나 오역죄를 지은 자식이라면 어머니의 포태를 쥐어뜯거나 가슴과 배를 움켜잡거나 발로 골반뼈를 밟아 어머니로 하여금 마치 1000개의 칼로 배를 휘젓는 듯한 아픔을 느끼게 하고 10,000개의 창으로 가슴을 쑤시는 듯한 고통을 느끼게 하느니라. 이와 같은 고통을 겪으며 이 몸을 태어나게 하셨으나 그 위에 다시 10가지의 큰 은혜가 있느니라. 첫째, 잉태하여 지켜주신 은혜이니 찬탄하노라. 여러 겹을 맺어왔던 지중하온 인연으로 어머니의 태를 빌어 이 세상에 태어날새 한 달 한 달 달이 차서 오장 모두 생겨났고 7달에 접어들어 육정 또한 열렸도다. 어머니 몸 산과 같이 둔하고도 무거워서 바람재앙 만난 듯이 몸 가누기 어렵구나. 아름다운 비단옷은 조금치도 관심 없고 단장하던 경대에도 먼지만이 쌓였도다. 둘째, 해산할 때 수고하신 은혜이니 찬탄하노라. 아기 배어 몸에 품고 10개월에 이르러면 참기 힘든 해산달이 하루하루 다가오네. 아침마다 일어나면 중병 걸린 몸과 같고 하루하루 지날수록 정신마저 아득하네. 두렵고도 떨리는 맘 무엇으로 형용할까? 근심 걱정 눈물되어 옷깃 가득 적시누나 슬픈 생각 가히 없어 친족에게 이르기를 이러다가 죽지 않나 두렵다고 하는도다. 셋째, 낳은 다음 모든 근심을 잊으신 은혜이니 찬탄하노라. 자비하신 어머니가 아들, 딸을 낳은 그때 오장육부 갈기갈기 찢어지고 해지는 듯 몸과 마음 모두 함께 끊어질 듯 애이는 듯 양을 잡는 자리처럼 피는 흘러 넘치지만 갓난아기 건강하다. 그 한마디 듣는 순간 기쁘고도 기쁜 마음 그지없이 커진다네. 기쁜 마음 정해지면 고통들이 되살아나 해산 후의 아픔들이 심장까지 사무치네. 넷째, 쓴 것은 삼키고 단 것은 뱉어먹이신 은혜이니 찬탄하노라. 부모님의 크신 은혜 깊고 또한 무겁나니 사랑하고 보살피심 한순간도 쉼없도다. 단 음식은 다 뱉으니 잡수실게 무엇이며 쓴 음식만 삼키어도 밝은 얼굴 잃지 않네. 지중하신 사랑 따라 솟는 정이 한량없고 깊고 깊은 은혜 따라 애절함이 더하노나 어느 때나 어린아기 잘 먹일 것 생각할 뿐 자비하신 어머니는 굶주림도 마다않네. 다섯째, 아기는 마른 자리에 뉘고 자신은 진자리에 눕는 은혜이니 찬탄하노라. 어머니는 진자리에 당신 몸을 누이시고 어린아기 고이고이 마른 자리 눕히시네. 두젖으로 배고픔과 목마름을 채워주고 옷소매를 드리워서 찬바람을 가려주네. 잠조차도 잊으시고 한결같이 사랑하며 사랑스러운 아기 재롱 기쁨으로 삼는도다. 오직 하나 어린아기 편할 것만 생각하며 자비로운 어머니는 불편한 거 마다않네. 여섯째, 젖을 먹여 길러주신 은혜이니 찬탄하노라. 어머니의 중하는 덕 견주노니 땅과 같고 아버님의 높으는 덕 비유컨대 하늘 같네. 덮어주고 살려주는 하늘 땅의 은혜보다 부모님의 크신 은혜 결코 적지 않으시네. 아기 비록 눈 없어도 미워할 줄 모르시고 손과 발이 불구라도 싫어하지 않으시네. 뱃속에서 길러나은 한 핏줄의 자식이라 종일토록 아끼시며 사랑으로 베푸시네. 일곱째, 더러운 것을 깨끗이 씻어주신 은혜이니 찬탄하노라. 생각하면 그 옛날은 아름다운 얼굴에다 몸매 또한 날씬하고 부드러움 가득했네. 버들 같은 두 눈썹은 빛이 빛을 띄었으며 두 뺨 위의 붉은 빛은 연꽃보다 더했도다. 은혜 더욱 깊을수록 고운 모습 사라지고 더러운 것 씻어내며 맑은 얼굴 상하건만 한결같이 아들, 딸을 사랑하고 거두시니 어머니의 얼굴 모양 어찌하니 변할 손가. 여덟째, 떨어져 있는 자식을 걱정하신 은혜이니 찬탄하노라. 목숨 바쳐 헤어짐도 잊을 수가 없다지만 살아생전 헤어짐은 더욱 마음 아프도다. 아들, 딸이 집을 떠나 먼 곳으로 가게 되면 어머니의 마음 또한 타향으로 떠나가네. 그 마음은 어느 때나 자식 곁에 가 있으며 하염없는 눈물줄기 천줄기인가 만줄기인가 새끼 생각 원숭이가 달을 보고 울부짖듯 자식 생각 끊임없어 애간장이 끊어지네. 아홉째, 자식을 위해 몹쓸 짓도 가미하신 은혜이니 찬탄하노라. 부모님의 은혜로움 강산같이 중하오니 깊고 깊은 그 은덕을 언제 모두 다 갚으리. 아들, 딸의 괴로움은 대신받기 원하시고 아들, 딸이 힘들 때면 부모 마음 편치 않네. 아들, 딸이 머나먼 길 떠나가는 그날부터 잘 있을까 춥지 않을까 밤낮으로 걱정이요. 아들, 딸이 잠시라도 괴로운 일 겪게 되면 어머니는 오랫동안 마음 아파하신다네. 열째, 끝까지 자식을 사랑하는 은혜이니 찬탄하노라. 부모님의 크신 은덕 깊고 또한 중하여라. 사랑으로 베푸심이 끊일 사이 없으시니 안고서는 어느 때나 그 마음이 따라가고 멀리 있든 가까이든 크신 뜻이 함께 있네. 어머니의 연세 높아 100살이 될지라도 80살 된 늙은 아들 어느 때나 걱정하네. 이와 같은 크신 사랑 끝날 때가 언제인가. 두 눈 감은 그때라야 바야흐로 다하려나. 광설없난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중생들을 관찰하여 보니 비록 사람의 모습을 갖추었으나 마음가짐이 어리석고 어두워 부모님의 은덕이 이토록 크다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공경하는 마음을 내지 않으며 은혜를 저버리고 배반을 하거나 인자한 마음을 잃고 불효와 불의를 범하는 자가 많으니라. 어머니가 아기를 잉태한 10달 동안은 일어서고 앉는 것이 편안하지 아니함이 마치 무거운 짐을 진 것과 같고 음식을 잘 소화시키지 못함이 마치 큰 병자와 같느니라. 달이 차서 아기를 낳을 때 또한 온갖 고통을 받나니 잠깐의 잘못으로 죽게 되지나 않을까 두려워하고 돼지나 양을 잡을 때처럼 많은 피를 흘려 바닥을 적시기도 하느니라. 이러한 고통을 겪으며 자식을 낳은 다음에는 단 것을 뱉어 아기에게 먹이고 쓴 것을 삼키며 품에 안아 고이 기르느니라. 똥 오줌을 빨래하여도 수고롭게 여기지 않고 추위와 더위를 견디되 고생이라 생각하지 않으며 마른 자리에는 아기를 눕히고 젖은 자리는 어머니가 차지하느니라. 3년 동안 어머니의 젖을 먹고 자라 점점 나이가 차면 예절과 도의를 가르치며 장가들이고 시집보내고 벼슬도 얻게 하고 직업도 갖게 하느니라. 수고롭게 가르치고 정성들여 기르는 일이 끝나도 부모의 은혜로운 정은 끊이지 않나니 자식들이 병이 나면 부모도 함께 병이 나고 자식이 병이 나으면 부모의 병도 바야흐로 낫느니라. 이렇게 양육하며 어서 어른이 되기를 바라건만 자식은 장성한 뒤에 도리어 효도를 하지 않느니라. 어른들과 이야기할 때 거칠게 대꾸하고 심지어 눈을 흘기고 눈알을 부라리며 부모와 형제를 속이고 업신여기며 형제를 때리거나 욕하고 친척들을 헐뜯느니라. 예절과 의리가 없어 스승의 가르침도 따르지 않고 부모의 가르침이나 분부도 따르지 않으며 형제간에 함께한 말도 짐짓 지키지 않느니라. 출입하고 왕래를 할 때 어른께 아뢰지 않으며 말과 행실이 교만하고 버릇없어 제멋대로 일을 처리하느니라.
이때 부모는 훈계하고 벌을 주어야 하며 친척들 또한 잘못을 일러주어야 하거늘 어려서부터 귀엽게만 생각하고 감싸기만 하기 때문에 점점 자라나면서 사나워지고 비뚤어져서 잘못한 일을 고치려 하지 않고 잘못을 일러주면 오히려 성을 내고 원망하여 착한 벗들을 버리고 악한 사람을 가까이 하느니라. 이러한 습성이 거듭되면 마침내 몹쓸 계교를 꾸미다가 남의 꾀임에 빠져 타향으로 도망쳐서 부모를 등지고 고향을 등진 곳에서 장사를 하거나 싸움터에 나가 그럭저럭 지내다가 문득 혼인을 하게 되면 이것이 걸림이 되어 오래도록 집에 돌아오지 못하게 되느니라. 또한 타향에서 함부로 행동하거나 남의 모략을 받아 구금을 당하거나 억울한 형벌을 받아 감옥에 갇히기도 하며 또 병을 얻어 고난을 당하거나 모진 액난에 얽혀 곤란과 고통과 배고픔과 고달픔에 시달릴지라도 돌보아주는 사람이 없게 되느니라. 또 남의 미움과 천대를 받아 길거리에 나앉아 죽게 되어도 누구 하나 보살펴 줄 사람이 없고 죽은 다음 시체가 퉁퉁 부어올랐다가 썩어 문드러지면 백골이 바람을 맞으며 타향 땅에서 굴러다니게 되나니 친족들과 즐겁게 만난다는 것은 영영 멀어지고 마느니라. 이렇게 되면 자식을 따르기 마련인 부모의 마음은 길이길이 근심 걱정을 하나니 혹은 피눈물을 흘리며 울다가 실명을 하고 혹은 너무 슬퍼하다가 기운이 쇠진하여 병들기도 하며 자식 걱정으로 쇠약해진 끝에 한을 품고 죽어 외로운 혼이 되어서도 끝내 자식 생각을 잊어버리지 못하느니라. 또한 듣건대 자식이 효도와 의리를 숭상하지 아니하고 나쁜 무리들과 어울려서 무례하고 거칠고 이익이 없는 일을 즐겨 익히거나 남과 싸우고 때리며 도둑질을 하고 남의 마을에 침범하여 술 마시고 노름하고 여러 가지 허물을 두루 범하느니라. 이로 인하여 형제들에게 누가 미치고 부모님께 큰 걱정을 끼치느니라. 새벽에 집을 나가서는 늦게 돌아와 부모를 항상 근심하게 할 뿐 부모가 그의 사정이나 안부조차 모르고 초하루와 보름에도 문안조차 드리지 아니하며 길이 부모를 편히 모시겠다는 생각은 고사하고 부모의 나이가 많아 모양이 쇠약하고 파리하게 되면 남들 보기에 수치스럽다고 구박하고 괄시하느니라. 또한 아버지가 홀로 되거나 어머니가 홀로 되어 빈방을 지키게 되면 마치 객실에 묵고 있는 나그네 마냥 여겨 방이나 잠자리에 먼지가 쌓여도 청소하는 날이 없으며 아침 저녁 인사를 아예 끊고 추운지 더운지 주린지 목마른지 전혀 아는 채 하지 않나니 이로 인해 부모는 밤낮으로 항상 탄식하고 슬퍼하느니라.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마땅히 얻어와 부모님께 드려야 하거늘 짐짓 부끄럽고 다른 사람들이 웃는다며 얻어오지 않느니라. 그러나 처자식에게 줄 때는 음식을 얻는 일이 궁색하고 피로하고 창피할지라도 잘 참아내느니라. 또 아내나 첩과의 약속은 무슨 일이든지 다 지키면서 어른의 말씀과 꾸지람은 전혀 어려워하거나 두렵게 생각하지 않느니라. 또 딸은 결혼하여 남의 배필이 되고 나면 결혼하기 전에 효순하던 것과는 달리 시집간 다음에는 불효한 마음이 차츰 늘어 부모의 조그마한 꾸중에도 곧바로 화를 내느니라.
그러나 제 남편이 꾸중하고 때리는 것은 달갑게 받아들이며 성이 다른 남편 쪽의 종친에게는 정을 내고 정중히 대하면서도 친정의 친척들에게는 도리어 성글게 대하느니라. 또 남편을 따라서 타향으로 옮겨가게 되면 이별한 부모에 대해 사모하는 생각이 없는 듯 소식을 끝나니 소식을 알리지 않음으로써 부모로 하여금 창자를 끌어내어 거꾸로 매단 듯한 고통을 받게 하며 얼굴을 한번 보기를 원함이 마치 목마른 이가 물 생각을 하듯이 잠시도 그칠 날이 없으니라. 부모의 은덕은 이와 같이 한량없고 끝이 없으며 불효의 허물은 말로써 다 드러내기조차 어려우니라. 부처님께서 부모의 은덕을 말씀하심을 들은 대중들은 그 뜻을 사무치게 새기고 온몸을 땅에 던졌다. 그들은 피를 흘리며 쓰러졌다가 한참 만에 깨어나 큰 소리로 부르짖었다. 슬프고 괴롭나이다. 저희가 큰 죄인임을 이제야 알았나이다. 이제껏 깨닫지 못함이 마치 밤길을 다니듯 캄캄하였나이다. 이제 잘못됨을 깨닫고 보니 가슴속에 다 부서지는 것 같나이다. 바라옵건대 세존이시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구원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하여야 부모의 깊은 은혜를 갚을 수 있으오리까? 그때 여래께서는 곧 8가지 깊고 장중한 법문으로 여러 대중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잘 들어라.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분별하여 해설해 주리라. 가령 어떤 사람이 왼쪽 어깨 위에 아버지를 모시고 오른쪽 어깨 위에 어머니를 모시고서 수미산을 100,000번을 돌되 피부가 다 닳아 뼈가 뚫어져 골수가 드러나더라도 부모의 깊은 은혜는 마침내 다 갚지 못하느니라. 가령 어떤 사람이 흉년을 당하였을 때 부모를 위하여 자기의 몸에 있는 살을 다 도려내고 티끌같이 잘게 썰어 공양하기를 100,000겁 동안을 계속할지라도 부모의 깊은 은혜는 다 갚지 못하느니라. 가령 어떤 사람이 부모를 위하여 날카로운 칼로 소중한 눈을 노려내어 부처님께 바치기를 100,000겁 동안 계속할지라도 부모의 깊은 은덕을 다 갚지 못하느니라. 가령 어떤 사람이 부모를 위하여 역시 날카로운 칼로 자기의 심장과 간을 베어내어 피가 온 땅을 덮어도 그 고통을 마다하지 않으며 100,000겁을 계속할지라도 부모의 깊은 은혜는 다 갚지 못하느니라. 가령 어떤 사람이 부모를 위하여 100,000자루의 칼로 자기의 몸을 찔러 칼날이 좌우로 드나들게 하기를 100,000겁 동안 계속할지라도 부모의 깊은 은혜는 다 갚지 못하느니라. 가령 어떤 사람이 부모를 위하여 자신의 몸에 불을 붙여 등을 만들어 부처님께 공양하기를 100,000겁을 계속할지라도 부모의 깊은 은혜는 다 갚지 못하느니라. 가령 어떤 사람이 부모를 위하여 뼈를 부숴 골수를 내고 100,000개의 칼날과 창끝으로 일시에 자기 몸을 찌르기를 100,000겁 동안을 계속할지라도 부모의 깊은 은혜는 다 갚지 못하느니라. 가령 어떤 사람이 부모를 위하여 뜨거운 무쇠 덩어리를 삼키며 100,000겁 동안 온몸을 태워 문드러지게 할지라도 부모의 깊은 은혜는 다 갚지 못하느니라. 과보현은 그때 여러 대중들은 부처님께서 부모의 깊은 은덕을 말씀하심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슬피 울면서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은 이제서야 큰 죄인임을 알았나이다. 어떻게 하여야 부모의 깊은 은혜를 다 갚을 수 있겠나이까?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부모의 은혜를 갚고자 하거든 부모를 위하여 이 경을 쓰고, 부모를 위하여 이 경을 읽고, 부모를 위하여 죄와 허물을 참회하고, 부모를 위하여 삼보를 공양하고, 부모를 위하여 재계를 지키고, 부모를 위하여 보시를 하고 복을 닦을지니라. 또 자식된 사람이 밖에서 핵과일을 얻거든 집으로 가지고 와서 부모에게 드릴지니라. 부모는 이것을 얻어 기뻐하며 스스로만 먹을 수 없다고 하면서 삼보께 올려 공양하게 되면 곧 보리심을 일으키게 될 것이니라. 부모가 병이 나면 곁을 떠나지 말고 친히 간호할지니라. 주야로 삼보께 귀의하고 부모의 병이 낫기를 축원하며 잠시라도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되느니라. 부모가 완고하여 삼보를 받들지 아니하고 어질지 못하여 남을 상하게 하고 의롭지 못하여 남의 물건을 훔치고 예절이 없어 몸을 단정히 하지 못하고 신의가 없어 남을 속이고 지혜가 없어 술에 빠지거든 자식은 그 잘못을 말하고 깨우쳐 주어야 하느니라. 그래도 깨우치지 아니하면 울고 호소하며 스스로의 식음을 전폐할지니라. 부모가 비록 완고할지라도 자식이 죽는 것은 두려워함으로 은혜와 정에 못 이겨 바른 길로 들어서게 되느니라. 부모가 마침내 오계를 받들어 자비를 알아 죽이지 아니하고 옳음을 알아 훔치지 아니하고 예절을 알아 방탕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알아 속이지 아니하고 지혜를 알아 술 취하지 아니하면 이승에서는 편안 속에 살고 저승에서는 천상에 나게 되어 부처님을 배웠고 법문을 들어 길이길이 지옥의 괴로움을 면하게 되느니라. 만일 능히 이와 같이 하면 효순하는 자식이라 할 것이요 이러한 행을 닦지 않으면 지옥의 식구가 될 것이니라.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불효한 자식은 목숨이 다하면 아비무간 지옥에 떨어지느니라. 이대지옥은 가로 세로의 길이가 8만 유순이요 사면이 무쇠성으로 둘러싸여 있고 다시 그 주위는 쇠그물이 둘러쳐져 있느니라. 그 땅은 붉은 무쇠로 되어 있는데 뜨거운 불기둥이 활활 솟으며 맹렬한 불길이 우레같이 퍼져가고 번개같이 번쩍이느니라. 여기에서는 끓는 구리와 무쇠 녹인 물을 죄인의 입에 부어넣고 무쇠로 된 뱀과 구리로 된 개가 연신 불꽃과 연기를 뿜어 죄인의 살을 태우고 기름을 들볶나니 그 고통은 참으로 참기 어렵고 견디기 어려우니라. 그 위에 쇠채찍과 쇠꼬창이와 쇠망치와 쇠창과 칼이 비나 구름처럼 공중에서 쏟아져 내려와서 베거나 찔러 죄인들에게 심한 고통을 주되 여러 겁 동안 이런 고통이 끊어질 사이가 없느니라. 또 이 사람은 다시 다른 지옥으로 들어가서 머리에 불화로를 이고 쇠로 만든 수레로 사지를 찢어 창자와 뼈와 살이 불타고 사방으로 찢어지되 하루에도 1000번을 살아나고 10,000번이나 죽게 되느니라. 이와 같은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은 모두 전생의 오욕에 불효한 죄를 범했기 때문이니라. 그때 대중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눈물을 흘리고 슬피 울면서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희들이 이제 어떻게 하여야 부모의 깊은 은덕을 갚을 수 있겠나이까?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부모의 은혜를 갚고자 하거든 부모를 위하여 경전을 펴내도록 하라. 이것이 참으로 부모의 은혜를 갚는 길이니라. 경전 한 권을 만들면 능히 한 부처님을 배울 수 있고, 10권을 만들면 능히 10 부처님을 배울 수 있고, 100권을 만들면 능히 1000 부처님을 배울 수 있고, 10,000권을 만들면 능히 10,000 부처님을 배울 수 있느니라. 이 사람들이 경을 펴내는 공덕으로 말미암아 여러 부처님이 항상 오셔서 옹호하심으로 그 사람의 부모는 천상에 태어나 모든 즐거움을 누리며 지옥의 고통을 영원히 여의게 되느니라. 유통분 팔구서원. 그때 여러 대중 가운데 있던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인비인 등과 천, 용, 야차, 건달바 등과 여러 작은 나라의 왕들과 전륜성왕 등의 모든 대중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각기 다음과 같은 원을 발하였다. 저희들은 오는 세상이 끝날 때까지 차라리 이 몸을 부수어가는 먼지를 만들어 백천겁을 지날지라도 맹세코 부처님의 거룩하신 가르침을 어기지 않겠나이다. 차라리 백천겁 동안 혀를 백류순의 길이가 되도록 빼어내고 그 혀를 쇠로 만든 쟁기로 잘라 흐르는 피가 강을 이룰지라도 맹세코 부처님의 거룩하신 가르침을 어기지 않겠나이다. 차라리 백천자루의 칼로 이 몸을 찔러 좌우로 드나들게 할지라도 맹세코 부처님의 거룩하신 가르침을 어기지 않겠나이다. 차라리 쇠그물로 이 몸을 얽어 백천겁을 지낼지라도 맹세코 부처님의 거룩하신 가르침을 어기지 않겠나이다. 차라리 작두와 방아로 이 몸을 찢고 부수어 백천만 조각이 나고 가죽과 살과 힘줄과 뼈가 모두 가루가 되어 떨어져 나가기를 백천겁 동안 계속할지라도 마침내 부처님의 거룩하신 가르침을 어기지 않겠나이다. 불시경명. 그때 아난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이 경은 이름이 무엇이오며 저희들이 어떻게 받들어 지녀야 하나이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이 경의 이름은 대법우모운중경이니 이 이름으로 너희들이 항상 받들어 지닐지니라. 인천봉지. 그때 천인과 사람과 아수라 등의 여러 대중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모두 크게 환희하여 믿고 받들어 지녔으며 예를 올리고 물러갔다. 목련존자 효자. 보무모운진언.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모마하나 사바. 왕생정토진언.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식대유리 사바. 대법우모운중진언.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모마하나 사바 7번. 다생부모 왕생정토진언. 나무 삼만다 못다나 옴식대유리 사바 7번. 원이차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